안녕하세요. 건강관리사 신쌤입니다. 오늘은 50대 이후 꼭 실천해야 할 혈관 청소 습관 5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, 가공식품 줄이고 자연식 위주로. 햄, 소시지보다는 채소, 생선, 통곡물 식단이 혈관 속 기름때를 줄이는 데 효과적이에요. 두 번째, 오메가3 챙기기. 등푸른 생선, 들기름, 견과류의 풍부한 오메가3는 혈관을 유연하고 깨끗하게 만들어줘요. 세 번째, 하루 30분 유산소 운동. 걷기, 자전거, 실내 스텝 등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도와줍니다. 네 번째, 충분한 수분 섭취. 혈액을 묽게 유지해서 혈전 생성을 예방할 수 있어요. 다섯 번째, 스트레스 관리. 스트레스가 쌓이면 혈관이 수축되고 혈압이 높아져요. 가벼운 호흡과 명상 습관이 중요합니다. 이 5가지 습관을 꾸준히 실천하면 혈관 속이 맑아지고 심장과 뇌도 훨씬 건강해져요. 신쌤과 함께 혈관 건강, 오늘부터 시작해요. 좋아요, 구독도 부탁드립니다.